토트넘이 홈에서 리버풀에게 패배했습니다. 현지 전문가들은 이것은 미리 예견된 결과였으며 너무나 당연했다고 말했습니다. 그 이유는 토트넘 에이스 손흥민이 없었기 때문인데요. 특히 리버풀 클롭 감독은 그동안 독일 시절부터 손흥민을 만날 때마다 탈탈 털리는 모습을 보여줬기 때문에 현지 팬들은 손흥민이 있었다면 경기 결과는 달랐을 것이고 콘테 감독의 사퇴를 요구하는 콘테 아웃을 외치고 있다고 합니다. 이런 상황에서 토트넘 팬들을 충격에 빠뜨린 엄청난 소식이 전해졌는데요. 바로 그것은 토트넘과 리버풀의 상대 전적입니다. 토트넘은 이번 경기를 포함해 2013년 이후 리버풀을 단 한 번밖에 이기지 못했습니다. 상대 전적은 22전 1승 6무 15패로 처참한데요. 하지만 이런 극악의 상성에도 불구하고 손흥민은 지난 시즌 리버풀 상대로 2점을 따냈다는 것입니다. 이에 클롭 감독 역시 손흥민에 대한 한마디가 주목받고 있는데요. 영국 현지에서 어떤 일이 있었는지 지금부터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세계적인 명장이라 칭송받는 클롭 감독은 게겐프레싱이라 불리는 전방 압박 전술로 EPL과 챔스 우승이라는 업적을 달성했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전방 압박 전술은 치명적인 약점이 존재하는데요. 그것은 바로 상대방의 측면 공격에 취약하다는 것과 수비진과 키퍼 사이의 공간이 크기 때문에 뒷공간이 털릴 경우 순식간에 위기 상황을 맞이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이 조건에 완벽히 들어맞는 선수는 바로 손흥민인데요. 빠른 스피드와 완벽한 양발 마무리 능력을 보유한 손흥민은 클롭 감독을 만날 때마다 괴롭혔고 결국 클롭은 도르트문트 시절부터 손흥민을 영입하려고 시도했었던 일화는 유명합니다. 이것은 두 사람이 영국 무대에서 만날 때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지난 시즌 손흥민은 리버풀을 만날 때마다 골을 넣었고 홈과 원정 경기에서 모두 리버풀에게 패배하지 않을 수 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현지 도박사들은 이번 경기 전부터 손흥민이 없는 토트넘은 승리할 가능성이 낮다고 리버풀의 승리를 예측했습니다. 심지어 그들은 리버풀의 승리뿐만 아니라 경기 내용까지 정확히 예측해 화제가 되었는데요. 리버풀은 라인을 끌어올려 마음 편하게 공격에 전념할 것이고 점유율에서 밀린 토트넘은 강한 압박에 숨이 막힐 것이다. 치명적인 공격수 손흥민의 갑작스러운 부재는 현재 부진을 겪는 클롭 감독을 구원할 희망이며 콘테에게는 엄청난 재앙이다. 라는 코멘트를 남겼고 이는 정확히 들어맞았죠. 클롭 감독은 경기 전부터 손흥민에 대해 손흥민은 항상 뛰지는 않지만 언제나 경기를 결판짓는 것은 손흥민이었다. 그는 매우 훌륭한 선수다. 라는 평가를 내린 적이 있습니다. 따라서 현지 팬들은 손흥민이 있었다면 결과가 달랐을 것이라며 단 한 경기만에 손흥민이 그립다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현재 회복에 전념하고 있는 손흥민은 앞으로 토트넘을 떠날 가능성이 높다고 합니다. 현지 언론에서는 빅클럽 이적설이 끊이지 않고 있는 손흥민은 다가오는 겨울 이적 시장에서 떠날 것이라 예측한 기사가 보도되었는데요. 레알 마드리드나 바이에른 뮌헨, 바르셀로나, 파리 생제르맹 각 리그를 대표하는 세계 최고의 클럽들에서 손흥민을 원하고 있고 손흥민은 이제 토트넘에서 행복하지 않으니 떠날 가능성이 크다는 것이죠. 전문가들은 손흥민이 리버풀로 이적할 가능성이 높다고 하는데요. 그 이유로 언어와 문화가 다른 국가의 리그로 떠나는 것보다 같은 프리미어리그 팀인 리버풀로 가는 것이 리그 적응 문제도 없으며 클롭 감독은 아주 오래전부터 손흥민을 원했기 때문에 현실적으로 가능성이 가장 높다고 합니다. 손흥민 선수의 빠른 회복과 토트넘을 떠나 행복한 축구를 하길 기원하며 오늘 준비한 영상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